삼 시리즈의 영원한 경쟁자 벤츠 C클래스가 드디어 AMG 육십삼으로 돌아왔습니다. 슈퍼카 뺨치는 성능을 뿜어내는데요. 하지만 눈물이 흐르는 파격적인 엔진 변화로 뒤통수가 얼얼합니다. 어떤 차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엠지는 벤츠의 고성능 전담 부서이자 엄청난 성능을 뿜는 엔진 제조사로도 유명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엔진 개발 회사로 시작해 이천 년대 초 벤츠의 자회사로 영입됐는데요. 이후 벤츠의 고성능 라인업을 담당하며 괴물같은 차들로 위상을 떨쳤죠. 그 중에서도 육십삼이라는 이름은 브이에잇 엔진과 함께 에이엠지를 대표하는 모델들에 붙여오며 BMW M, 아우디 알에스 같은 다른 괴물 브랜드와 피 터지는 싸움을 이어왔습니다. 육십삼이란 숫자는 초기 삼백 에스이엘 육 점 삼의 정통 육 점 삼 리터 엔진을 기리기 위한 것이며, 현재는 환경 규제로 배기량이 많이 하향됐지만 아직도 같은 넘버링을 사용해 역사적 아이콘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도 그 강력함을 여실히 드러내죠. 바로 AMG C 육십삼 에스 이 퍼포먼스입니다. 씨육십삼은 벤츠의 스테디셀러 C클래스를 기반으로 제작한 에이엠지의 슈퍼 세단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신형은 먼저 공개됐던 씨사십삼보다 한 수 위의 성능을 뽐내며 현행 엠쓰리, 알에스파이브보다 최소 백오십 마력 이상 높은 어마무시한 출력으로 시장을 압도하는데요. 하지만 모델명에 붙은 e퍼포먼스란 말에서도 알 수 있듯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며 육십삼의 명성이 무색할 정도로 낮은 배기량과 부실한 엔진 기통수로 대중에게 충격과 공포를 안겼습니다. 새 변경점 또한 한두 가지가 아닌데 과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C클래스를 기반으로 에이엠지만의 튜닝을 거쳤습니다. 그 자태가 남다르죠. 일반 모델 대비 늘어난 전장과 크게 확장된 펜더, 일 센티미터 연장된 휠베이스로 bulk up 됐는데요. 전면부 보닛엔 냉각을 위한 덕트가 뚫려있고 양산 에이엠지로서는 처음으로 벤츠의 삼각별 대신 AMG 로고가 부착됐습니다. 그 밑으론 AMG 레터링이 달린 벤츠 특유의 파나메리카나 세로줄 그릴과 기존 C클래스의 헤드램프가 자리했네요. 하단 범퍼는 에이엠지만의 제트기 날개 같은 과격한 디자인이 적용돼 스포티함을 뽐내는데 밑에 검은 splitter까지 고성능의 느낌이 물씬 나죠. 측면에선 앞펜더에 부착된 터보 e퍼포먼스 배지와 이십 인치의 블랙 AMG 휠이 작지만 강하게 고성능을 암시합니다. 특히 고성능의 상징인 노란색 브레이크 캘리퍼는 이 차가 일반 세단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죠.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후면엔 리어 스포일러와 함께 AMG C 육십삼 에스 레터링이 부착됐으며 하단에 스포티한 디퓨저와 사각 쿼드 머플러까지 전부 검게 칠해져 슈퍼카급 비주얼을 만들죠. 실내는 카본 패널과 알칸타라 가죽이 조화롭게 구성됐습니다. 신형 steering wheel엔 AMG 전용 paddle shift와 알루미늄 스포크, driving mode selector 등이 추가됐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엔 에이엠지만의 그래픽이 적용됐습니다. 중앙에 십일 점 구 인치 세로 터치스크린은 최신 엠비유엑스를 사용하며 스톱워치 G-force, 트랙 기능 등 스포츠 driving에 걸맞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시트는 헤드레스트가 통합된 스포츠 버킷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되며 역시 AMG 로고와 레터링이 새겨져 고급스럽죠. 두 번째, 충격과 충격의 재현입니다. 벤츠는 AMG 육십삼의 상징이었던 브이에잇을 반토막 내기로 결정하고 사 기통 터보차저 이 리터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대신 육 점 일 킬로와트시 배터리에 피에이치이브이 시스템을 적용해 합산 총 출력 육백팔십 마력, 백사 킬로그램미터의 토크, 제로백 삼 점 사 초의 슈퍼카급 성능을 뿜어내는데요. 사백 마력에서 오백 마력대의 경쟁작들을 아득히 따돌린 수치지만 대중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팔 기통의 상징성이 결여됐다며 비판적인 의견이 절대 다수를 이루고 있죠. 벤츠도 그걸 예상했는지 실내 스피커를 통해 엔진음을 증폭시켜 재생하기도 합니다. 좀 찝찝하죠? 순수 전기 모드 최대 주행거리는 십삼 킬로미터로 일상생활과는 거리가 먼데요. 그저 엔진을 도와주는 모터와 배터리인 것이고 모터엔 이 단 변속기가 탑재됐습니다. 사륜구동과 최대 이 점 오 도 후륜 조향을 기본 탑재하며 후륜에는 전자제어식 limited slip differential이 적용됐죠. 세 번째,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신형 씨육십삼은 새로운 내외관, 세부 제원과 함께 이번 구월 이십이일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출시일과 가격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내년 중 출시되며 가격은 해외 기준 한화 약 일억 이천만 원쯤을 예상하는데 역시 국내에선 소폭 상승으로 일억 중반대쯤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되는 환경 규제에 상징적이었던 내연기관 엔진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 기존 대배기량 마니아들은 요즘 하루하루가 마지막 잎새를 보는 심정인데요. 여러분은 이런 다운사이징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AMG C 육십삼 에스 이 퍼포먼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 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